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가을 당근 잘 가꾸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당근은 항산화 효과가 있어 암 예방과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되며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좋은 식품입니다. 그래서 주말 농장이나 도시 텃밭에서도 많이 가꾸는 작물입니다. 오늘 저는 당근을 정상적으로 가꾸는 방법과 다른 작물과 함께 가꾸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당근 파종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근은 봄과 가을에 심을 수 있는 작물입니다. 봄에 심는 당근은 삼월 말부터 사월 하순까지 심을 수가 있고 수확은 유월 하순부터 칠월 중순에 수확을 합니다. 봄 당근은 수확 시기가 장마철에 걸리게 되어서 맛과 저장성이 가을 당근보다 떨어지는 편입니다. 가을 당근은 칠월 하순부터 팔월 하순에 파종하며 수확 시기는 시월 하순부터 십일월 하순에 수확을 합니다. 가을 당근은 맛과 저장성이 좋고 착색 또한 좋습니다. 그래서 가을에 당근을 심고 가꾸는 것이 좋습니다. 당근은 직파해야 뿌리가 일자로 된 예쁜 당근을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가끔은 모종을 심거나 옮겨 심게 되면은 기형 당근이 됩니다. 당근은 발아가 상당히 까다로운 작물입니다. 씨앗은 상추씨와 비슷하게 생겼지만은 상추나 배추, 무는 토양의 수분만 적당하게 되면 삼, 사일이면 발아가 됩니다. 그러나 당근의 발아 기간은 빨라야 십 일 정도입니다. 발아 환경이 좋지 않으면 보름에서 이십 일 이상 걸리는 수도 있습니다. 당근을 파종하기 위해서 땅을 깊게 파고 흙을 잘게 부셔야 합니다. 그래야 발아도 잘 되고 곧고 상품성 좋은 당근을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파종 시 수분 함량이 최소한 오십 퍼센트 내지 육십 퍼센트 정도는 돼야 합니다. 오십 퍼센트 내지 육십 퍼센트 수분 함량은 흙을 손에 쥐었을 때 약간 뭉쳐질 정도입니다. 당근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작물이 발아하기 위해서는 수분 함량이 가장 중요합니다. 만약 당근 심을 땅이 바짝 말라 있다면은 전날 물을 흠뻑 뿌려 두었다가 다음날 땅을 파면은 파기도 쉽고 수분 함량도 적당하여 발아가 아주 잘 됩니다. 봄에 밑거름으로 퇴비를 넣었다면은 가을에는 퇴비는 넣지 않아도 됩니다. 봄 작물을 심어서 거름기가 많이 남아 있다면은 비료를 넣지 않고 파종할 수도 있습니다. 당근이 어느 정도 자랐을 때 추비를 하면 됩니다. 밑거름으로 비료를 사용할 때는 남해화학에서 나오는 슈퍼원예 S나 도프아그로에서 나오는 두프로라는 비료가 당근 밑거름으로 좋습니다. 예전에는 붕소, 칼슘, 마그네슘 등 여러가지 성분 비료를 따로 넣었으나 말씀드린 비료에는 이런 성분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넣으면 됩니다.
파종, 파종 방법은 줄뿌림 방법과 전파 방법이 있습니다. 줄뿌림으로 뿌릴 때는 줄 간격은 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골을 내고 골의 깊이는 이 센티미터 정도로 골을 낸 다음 아, 일 센티미터 내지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씨를 뿌립니다. 하지만 씨앗이 워낙 작아서 뿌리다 보면은 씨앗이 붙거나 촘촘하게 뿌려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줄 뿌림 방법으로, 어, 뿌린 싹이 난 후에는 두 차례 정도 솎음을 해주어야 합니다. 본잎이 두세 장 났을 때 삼, 사 센티미터 간격으로 일 차 솎음을 하고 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을 때 아, 십이 센티미터 내지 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 차 솎음을 합니다. 따라서 줄 뿌림 방법은 씨앗도 많이 들고 노동력도 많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전파 방법은 씨앗과 노동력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파종 방법은 십이 센티미터 내지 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구멍을 뚫고 씨앗 세 개나 다섯 개 정도씩, 어, 흙을 넣고 흙을 덮습니다. 싹이 나서 칠 센티미터 정도 자랐을 때 가장 실한 싹 하나만 남기고 다 솎아줍니다. 흙을 덮고 난 다음에는 물을 한번 살짝 뿌린 다음 차광막으로 덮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급격한 수분 증발을 차단하여 발아가 빠릅니다. 가을에는 파종한 지 칠 일 내지 십 일 정도면 발아가 됩니다. 봄보다는 가을에 발아율도 높고 발아 기간도 짧은 편입니다. 이상 말씀드린 방법은 당근의 공통적인 아, 파종 방법과 독립적으로 가꿀 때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은 당근을, 제가 당근을 가꾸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파종에서부터 일정 기간 다른 작물 밑에 심어서 함께 가꾸는 방법입니다. 파종부터 수확까지 함께 가는 것은 아니고 한두 달 내에 수확이 끝날 나무 밑에 심는 것입니다. 저는 어제 오이나무 밑에 당근을 심었습니다. 이 방법은 저만의 방법이 아니고 옛 어른들이 많이 사용하던 방법으로서 당근뿐만 아니라 다른 작물을 가꿀 때도 많이 사용합니다. 저 또한 집약적 농법의 일환으로서 많이 사용합니다. 예를 든다면 대파나 상추를 밭고랑에 심거나 다른 작물과 함께 가꾸다가 옮겨 심기도 합니다. 당근을 다른 작물 밑에 심는 것은 땅을 집약적으로 이용하는 것 외에 다른 이점이 또 있습니다. 발아율이 높습니다. 당근은 발아율이 까다롭고 발아 기간도 오래 걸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적당한 기후와 토양, 수분 함량 등이 잘 맞아야 발아가 잘 됩니다. 나무 밑에는 이런 조건들이 잘 맞아서 발아율이 높고 초기에 잘 자라는 편입니다.
나무 밑에는 반그늘이 져서 수분 유지가 쉽고 어린 싹이 강한 햇빛을 바로 받지 않기 때문에 생육 초기에 잘 자랍니다. 어느 정도 자랐을 때 그늘을 지우던 작물을 철거를 하면은 그때부터는 완전한 당근밭이 됩니다. 당근은 생육 초기에는 생장이 더디지만은 발아 후 한 달 정도 지나면은 성장에 가속도가 붙어서 잘 자랍니다. 뿌리가 어느 정도 굵어지면은 북주기를 한 차례 해주면은 땅속에서 예쁘게 굵어집니다. 가을 당근은 필요하면 일찍 수확을 할 수도 있지만은 무와 달리 땅 위에 노출되지 않고 흙 속에 감추어져 있으므로 얼음 얼 때까지 두어도 냉해를 입을 염려는 없습니다.
오이나무 밑에다가 지금 씨를 뿌리려고 합니다. 이 오이는 어, 한 달 전에 지금 심은 오이인데, 근데 이 오이는 앞으로 한 달 정도 후면은 거의 끝물이 됩니다. 끝물이 되면은 이제 걷어내고 난 다음에 이렇게 지금 다른 것을 심기보다 이렇게 지금 오이가 자라고 있을 때 이 오이나무 밑에다가 당근을 씨를 심게 되면은 단독으로 심는 것보다 훨씬 어, 발화가 잘 됩니다. 왜 잘 되냐 하면은 약간 반, 반 그늘을 지우고 또 그리고 지금 오이 밑에 이렇게 수시로 이렇게 물을 뿌리기 때문에 어, 습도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에, 단독으로 이렇게 심는 것보다는 당근이 발화가 잘 됩니다. 씨는 상추 씨처럼 아주 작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몇 개씩 어, 집어서 심는다고 하더라도 지금 상당히 뭐 다섯 여섯 개씩 이렇게 어, 심기게 됩니다. 작년에도 지금 어, 옥수수 심었던 자리에, 지금 이 자리입니다. 파를 심었던 이 자리에 어, 당근을 그, 어, 심었더니 당근이 작년 시월 말 그 십일월 달에 지금 당근을 캤는데 아주 굵은 당근을 캤습니다.
오늘은 가을 당근 잘 가꾸는 방법과 다른 작물 밑에 가꾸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